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영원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 넘기시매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아멘.
우리의 지나온 추억들을 그리고 기억들을 하나씩 지워가는 치매라는 질병이 있습니다. 치매에 걸리면 살아온 모든 기억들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평생을 사랑하며 살았던 가족들의 얼굴마저도 잊게 되는 무서운 질병입니다. 나와 가까이 지냈던 사람들을 잊어버린다는 것, 혹은 내가 잊혀진 존재가 된다는 것, 그것은 육신의 고통만큼이나 정서적으로 힘들게 만드는 일이라 할 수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 말씀은 승승장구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구름이 끼기 시작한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각 지파별로 정착할 수 있는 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얻은 땅은 아무도 살지 않는 빈 공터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 정착하기 위해서는 이미 살고 있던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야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정복 전쟁을 해야만 했죠. 그러나 이 싸움은 이미 승패가 결정된 싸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땅이었기 때문에 전쟁을 하면서 패배할 것 같다고 하는 두려움은 가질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는 각자 주어진 땅으로 가서 그곳에 살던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치고 땅을 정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이스라엘의 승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전쟁에서 승리해서 정복한 그 땅에서 이방 민족들의 침략을 받고 그들의 손에 이스라엘이 넘어가는 일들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 민족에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도 이해하기 힘든 일이었지만 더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그 다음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가는 곳마다 재앙을 내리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 생기게 된 원인이 무엇일까요? 10절 말씀에 보시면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죽고 광야 생활을 경험했던 세대가 다 죽고 난 후 다음 세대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한 것, 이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마치 치매에 걸린 사람이 모든 기억을 잊은 것처럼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까맣게 잊었습니다. 이전 세대가 율법을 전하고 가르치기는 했겠지만 신앙이 제대로 전수되지 않았기 때문에 불과 한 세대 만에 구원자이시고 그들을 다스리시는 왕 되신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죠. 하나님을 잊어버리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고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던 온갖 우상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복전쟁에서 승리하고 가나안 땅을 차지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들의 신앙, 그들의 생각, 그들의 문화, 세계관 등은 오히려 가나안에게 정복을 당한 것이나 다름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물리적으로 땅을 빼앗고 세상에서 권력과 높은 지위를 차지하고 물질을 다 소유해서 세상이 우리에게 꼼짝 못하도록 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사사기가 보여주는 이스라엘의 실패는 땅을 정복하지 못한 것 때문에 발생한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을 지배하고 있던 바알과 아스다롯의 신앙을 정복하지 못한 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물리적인 힘으로 세상을 정복한다 할지라도 세상의 방식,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게 된다면 그러한 물리적인 승리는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하고 하나님 나라의 방식을 따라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우리의 신앙과 정신을 지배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은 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잊은 채 세상이 섬기는 바알과 아스다롯을 따르면서 얻게 되는 승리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리신 재앙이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바알과 아스다롯은 풍요를 상징하는 우상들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를 풍요, 성공이라는 것에 눈멀게 만드는 오늘날의 바알과 아스다롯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습니다. 오늘 사사기 말씀을 통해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분, 반드시 기억하고 살아가야 하는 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